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일곱 시 대구 경북 뉴스입니다.
유흥주점에서 시작된 코로나십구 집단 감염의 기세가 좀처럼 꺾이지 않고 있습니다.
매일 수십 명의 확진자가 발생하고 있는데 전파력이 기존 바이러스보다 높은 변이 바이러스를 통제하는 것이 가장 중요한 과제로 떠올랐습니다. 김재노 기자가 보도합니다.
오늘 영 시 기준 대구의 코로나십구 신규 확진자는 서른 명입니다. 이 가운데 스무 명이 유흥주점과 관련한 확진자입니다. 스무 명 가운데 주점 이용자가 일곱 명, 연쇄 감염이 열세 명으로 직접 관련자보다 연쇄 감염자 숫자가 두 배 가까이 많습니다. 지난 십구 일 첫 확진자 이후 일주일 만에 누적 확진자도 백구십구 명으로 이백 명에 육박하고 있습니다. 기존 바이러스보다 전파력이 일 점 오 배 강한 것으로 알려진 영국발 변이 바이러스로 인해 감염 속도도 더 빨라진 겁니다.
영업시간 제한, 집합금지 등 여러 가지 선제적인 조치를 취해서 영국발 변이에 대한 확산을 막고 있고.
대구시는 유흥주점 관련 확진자의 경우 기존 환자와 분리해 치료하고 관련 접촉자에 대한 자가격리 관리도 강화했습니다. 특히 변이 바이러스를 보다 빠르게 찾기 위해 그동안 질병관리청에서만 하던 변이 바이러스 검사를 대구에서도 진행하고 있습니다. 방역당국은 전파 차단 방역과 함께 집단 면역 형성을 앞당기기 위해 내일부터 진행되는 고령자 백신 접종과 자녀 백신 접종에 시민들의 적극적인 참여를 부탁했습니다.
많이 나타나고 있는 영국 변이인 경우에는 지금 어, 현재 진행되고 있는 예방접종에 의한 차단 효과가 매우 높은 것으로 나타나 있습니다.
한편 오늘 영 시 기준 경북에서는 경주 대형마트와 관련해 한 명이 확진 판정을 받았고 기존 확진자와의 접촉으로 김천 네 명, 경산 두 명 등 여덟 명이 감염됐습니다. KBS 뉴스 김재노입니다.